야, 이거 근데 괜찮네. 어이, 신화턴. 야, 씨. 야, 신화턴 멋있다. 야, 이거 근데 의외로 이런 거 좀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자, 일단 비각인 구나발 이거 바로 질러서 없애버릴게요. 아니, 이거 왜 들고 있... 야, 이거 준비했네. 어. 자, 구나발에다가 데셋에다가 칠 티에 팔 견갑 축, 야. 야, 육팔진에. 와, 악세가 칠에 팔 견갑에 축 칠에 축 칠에 칠에 추고에 육, 육팔지. 거기다 축, 추고 추고에 이룬. 아, 레벨 이거 해적선 가면 금방 키워. 자, 근데 이 캐릭이 보면은, 자, 중복 두 개에다가 이거 열여덟 번이 있어서, 아, 이거 그럼 히든에 변신 없는 상황인가요? 데스 인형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음. 아, 이게 유통기한이 얼마나 남았냐. 야, 할 거면 이게 진짜 조질 거면 좀 빠르게 조지기는 해야겠네. 왜냐면 이게 저기라 이거를 해도 요, 수요일날 되거든. 음. 어. 자, 템 컬렉션, 템컬이 문제라. 템컬이 문제라고 했는데, 음. 템컬이 문제라. 어허, 이거 신화턴이면 요 정도 급은 좀 약간 무리를 좀 해도, 템컬 이십오 퍼센트, 일오오오, 방어 육, 근명 십, 추타사, 리더기. 자, 무, 하, 아홉 번에? <clears throat> 자, 일단 그래도 뒤편은 괜찮습니다. 마프로 열 번, 여섯 시 괜찮, 어, 괜찮네. 이것도 아홉 번에. 칠, 팔, 팔, 구, 십. 아니, 근데 어떻게 하면 여기로 올 수 있어요? 자, 삼, 육, 구. 아니, 아홉 번인데. 자, 수호성 있습니다. 자, 수호성은 간지까지 되어 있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질리아는 리젠바디.
자, 일단 비각인, 비각인 한번 계산 한번 찌려볼게요.
도아이시다님 추천 지리고요.
아, 본주님, 아씨. 대셋 오만원 드릴게요. 그 대신 나발장갑 노작 <clears throat> 삼십팔 드릴게요. 빤스 만원. 자, 비각인 구백, 비각인 구백삼십사만원. 인벤에 파란부가 있다고? 구악한 검도 있네요. 파란부, 신, 신요방, 팔돌장, 비각인 구삼사. 이건 그래도 고번 없으면 확률 있다잉. 전설 스킬은 하나, 둘, 셋, 예, 아니 고번 X라고? 예비 네 개, 전설 개수 세 개에 이거는 명코 스킬 하면 네 개. 악세가 좋잖아. 칠짜리 세 개라 니세마라도 되고. 이거 팔경갑은 옮겨질걸? 팔경갑도 옮겨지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 고번 X라고? 참 장비 벗느라 고생도 했는데 솔직히 냉정하게 이거는 이거는 진짜 주인 맘대로 가야 돼. 자, 주인 맘대로 할게요. 자, 본주님, 내가 그럼 약간 소스만 줘? 약간 가이드라인만 잡아줘? 솔직히 몸만 이천에도 살 확률이 있긴 해요. 왜냐면 나중에 클체 때 쓸 수도 있긴 한데 사실 전인이 이미 하나 있고 아쉬운 부분은 존나 많아요. 아쉬운 부분은 많고 본주는 솔직히 이천을 받고 싶대. 어, 이천을 받고 싶은데 나는 본주는 이천을 받고 싶다고 하는데 만약에 내가 솔직히 몸 천오백이면 진짜 금방 팔릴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어차피 티제이로 저기 하는 거라 나도 한 천칠백이면 음, 나도 한 천칠백이면 아니 뭐라고요? 아니 뭐?
천사백이면 사지. 이거 고번 X에 전인 있고요. 장이단 형 이거 팔려요. 이거 지금 히든 때 도전 가능합니다. 아니 그래도 천사백짜리 어설픈 거 하는 거보다 신화턴 셔틀 하는 게 더 재밌어요. 이게 그러면은 구삼사 플러스 천사백, 이천삼백만 원인데 이거는 솔직히 근데 <clears throat> 아니야. 투자 말고 그냥 신화턴으로 저렴한 돈으로 신화턴 맛보실 분들, 그분들이 사는 거야. 아 솔직히 근데 천사백이면 진짜 매력적인 금액이긴 하다. 어 왜냐면 여기도 티제이 뽀로꾸로 신화, 아, 영변, 전변 뜨면 진짜 <laughs> 할만은 할 것 같아. 솔직히 제가 세다고는 말 못할게요.
너무좋아님 추천 지리고.
세다고는 말 못해요. 솔직히 양심적으로 세진 않아요. 근데 천사백만 원으로 재밌긴 해요. 재미는 졸라 있어요. 확실히 재밌네요. 어 근데 진짜 재밌어요. 예. 스필맛값이야. 어, 솔직히 근데 재밌어요. 어, 재미는 있습니다. 진짜 재밌어요. 형, 이거는 비각이는 데스셋에다가 이거 칠 나양에다가 빤스랑에도 구백만 원치 돼요. 딱 장비는 구만, 구백만 원인데 마지막으로 한 번만 설명드릴게요. 칠, 팔, 축 칠, 축 칠, 그리고 육, 팔지, 추고, 추고의 이룬. 자, 인형도 데스 인형의 솔리드고요. 이번에는 합성 이력이 없지만 이거 두 개 깔아놨고 이거 해가지고 히든까지 이력 만들면 좋겠긴 한데 현재 이것도 있기 때문에 이게 굳이 히든에 안 해더라도 티제이 주면은 전설 도전은 가능합니다. 그냥 저렴하게 이거 놓으실 분들 하시면 될 것 같아요.